폴양의 인생 수업 다섯 번째입니다. 권위는 말인데 폴양 목사의 담넘기 개인 유튜브에 올려져 있습니다. 아래는 저희 교회 홈페이지입니다. 방문하시면 감사합니다. 요즘 한국 정치의 청문회를 종종 보았습니다. 한마디로 말로 지옥문이 열리고 닫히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거짓과 독설이 요즘 판을 치고 있지요. 이 시대는 말이 홍수처럼 넘쳐나는데 진심으로 받아들일 말은 많지 않은 시대가 되어버렸지요. 소위 영혼 없는 말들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면서 이제는 일상의 언어 영역에서 절반의 진실뿐인 언어들이 우리의 영혼에 침수 피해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모든 불화의 배경에는 언제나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과유불급이란 말이 있습니다. 지나치면 오히려 모자란만 못하다는 말이죠. 그런데 저는요, 지나친 것보다 미치지 못하는 것이 낫다라고 저는 요즘 생각을 합니다. 목사의 권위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아마도 말 때문일 겁니다. 목사는 말로 권위를 입증하는데 이제는 그 말 자체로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서류가, 다큐멘터리가 더 큰 힘을 얻고 있지요. 물론 이 시대가 말보다는 서류를 더 권위로 인정하는 분위기도 큰 몫을 하지만 목사의 말을 믿지 못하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가라사대 하시는 분이십니다. 말씀하시는 분이시죠. 그분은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셨고 말씀으로 오늘도 역사를 움직여 나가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말씀한 대로 그대로 나타나는 진실성이라는 것이죠. 그분이 말씀한 대로 현실이 일어났습니다. 우리의 말에도 진실한 것은 그대로 드러나죠. 정직한 말은 역사가 됩니다. 말은 행함으로 입증되는 것이죠. 우리 말에 진실성이 없을 때 우리의 행동은 좀 굶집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더 불필요한 말에 그 행동을 대신하게 됩니다. 말과 행동이 다를 때 우리가 한 말은 위선적 행동의 근원이 되고 결국은 악한 행동이, 악한 행위가 따라오게 되어집니다. 목사는 겉과 말의 속이 똑같아야 합니다. 하이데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 내가 하는 설교는 내 존재이기 전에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 것이죠. 내가 설교한 대로 그대로 교우들에게 행동이 일어날 때 권위가 있습니다. 말로 사는 자들에게 평생 이걸 훈련해야 합니다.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하고 진실은 내게 손해가 온더라도 그 진실만큼은 말해야 합니다. 가끔 내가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말을 요즘 줄이려고 노력합니다.
돌아보게 되어지죠. 침묵이 금이 아니더라도 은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요즘 이렇게 정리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말을 기록하고 계시다는 것을 내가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진실하지 못한 거짓된 내 설교, 내 말은 끊어버리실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말을 좀 조심하고 있습니다. 한국 잡지사의 한 획을 그은 뿌리 깊은 나무의 편집장이었던 한창기 선생의 글입니다. 사람은 혀끝과 붓끝이 같아야 한다. 설교를 만들고 그 안에 수많은 글들을 채우면서 글의 거칠에만 열을 올렸던 나쁜 습관이 내 안에 있습니다. 쉽게 놀린 내 혀, 그리고 양념이나 치고 화장기 가득 찬 내가 설교를 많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내 혀와 내 글이 따로 거짓과 위선의 말들을 늘어놓지 않았는지 늦기 전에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말이 생각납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